안녕하세요. 친정엄마입니다. 요즘 중년 시니어분들 해외여행 많이 가시죠? 여행 출발하는 첫째 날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게 되는데요. 어, 공항에서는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하게, 그리고 기내에서는 편안하게, 그리고 현지에 도착해서는 굉장히 패셔너블하게 연출할 수 있는 똑똑한 코디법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우리가 이제 보통 해외여행 가게 되면 굉장히 마음이 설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공항 패션으로 좀 멋지게 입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제 비행기를 타고 장시간 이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적게는 세 시간에서 열두 시간 이상씩 이제 있다 보면 기내에서 이제 식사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잠도 자게 되고, 티비도 보게 되고, 그리고 화장실도 예, 갔다 와야 되고, 이런 이제, 어, 일들이 있다 보니까 편안한 옷이 제일 좋잖아요. 그렇지만 또 이제 현지에 도착해서 바로 여행을 할 경우에는 또 현지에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예, 입고 싶기도 하고, 또 사진이 잘 나오는 이제 옷을 입고 싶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세 가지를 다 충족시킬 수 있는 공항 패션룩을 만들다 보면 약간의 꿀팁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만의 꿀팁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름옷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항 패션룩으로 주름옷을 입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 주름옷만큼 편안한 게 없거든요. 그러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고, 그리고 겹쳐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어, 현지의 날씨가 어떠하든지 계속해서 겹쳐 입으면 되고, 또 날씨가 이제 더울 때는 예, 하나하나씩 벗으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주름옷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clears throat> 가방에 이렇게, 어, 공항 룩으로 입으려고 이제 옷을 넣었는데 몇 가지가 들어있을까요? 예, 굉장히 많거든요. 하나하나씩 꺼내 볼까요?
요 작은 가방 안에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하나하나씩 꺼내 볼게요. 아, 우선 이제 레깅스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긴 양말 하나, 목이 올라오는 긴 양말이에요. 그리고 트렌치 코트가 하나 들어있어요. 트렌치 코트. 예, 주름으로 된 트렌치 코트인데 제가 영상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그 코트예요. 그리고 이제, 어, 또 영상에 제가 올려드렸던, 어, 롱 가디건, 예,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어, 검정색 기본 나시 티가 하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어, 이 티와 함께 입을, 예, 주름 바지, 예, 칠 부예요. 칠 부. 예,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원피스 하나 들어있어요. 예, 이거 모두가 다 주름으로 된 거예요. 많이 들어있죠? 제가 이제 이걸로 공항 패션을 완성시켜 볼 텐데요. 예, 한번 보실까요? 제가 지금 검정색 티랑 바지 입었거든요. 예, 요 티 같은 경우는 이제 주름옷으로 되어 있어서 쭉쭉 늘어나요. 굉장히 신축성도 좋고 그리고 길이도 길거든요. 그래서 앞부분 가려주고 그리고 힙도 가려주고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제 주름 칠 부 바지를 입었는데 제가 여기 안에는 레깅스를 입었어요. 예, 출발할 때는 약간 날씨가, 예, 쌀쌀하기 때문에 이렇게 입고 있다가 현지에 도착해서는 이제 제가 화장실에 가서 벗을 거거든요. <laughs> 그러면 칠 부 바지가 돼요. 자, 이렇게 입고 나서 제가 요 위에 원피스를 입어볼게요. 제가 지금 기본 티와 바지 위에다가 원피스를 입었거든요. 이것도 주름옷이에요. 예, 이 주름옷인데 칠 부 소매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통으로 되어 있는데, 아, 요거 위에 딱 입으니까 괜찮죠? 위에 검정색, 아래 검정색, 그리고 이 원피스에도 보면 검정색이 있어서 색깔이 굉장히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죠? 요렇게 딱 입으면 기내에서 온도가 딱 적당해요. <laughs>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그리고 요거 입고 있으면 배 조이지 않죠? 지금 바지 이거 입었지만 고무줄로 되어 있는데, 어, 많이 조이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편안해요. 배를 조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 장시간 앉아 있으면 <laughs> 솔직히 앉아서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배에 가스도 차게 되고 그래서 속이 굉장히 더부룩하고 막 소화도 안 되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꽉 끼는 옷을 입는다지 그러면 굉장히 불편한데 얘는, 어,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laughs> 고무줄 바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편안해요. 예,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두 번째, 구김이 안 가잖아요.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비비고 눕고 막 이렇게 해도 구김이 안 가잖아요. 그리고 여러 벌 겹쳐 입어도 가볍고, 그래서 쪼이지 않고 몸을 억압하지 않고 잠자리 날개처럼 가볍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정말 좋아요. 공항 패션용으로, 그리고 기내에서 입는 옷으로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입고 있다가, 그리고 또 이제 음, 주름 안 가고 구김살 안 가고, 그리고 이제 세탁하기도 굉장히 편해서 현지에서 입다가 이제 우리 호텔 같은 데 가면 씻어서 이렇게 쫙 물 빼서 걸어놔면 빨리 마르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요. 자, 그렇게 이렇게 입고 있다가 이제 현지에 도착해서 만일에 추우면 제가 이제 요 위에 또 겹쳐 입을 건데요. 어, 롱 가디건을 한번 겹쳐 입어 볼게요. 어, 제가 영상에 소개했던 롱 가디건인데요. 얘도 역시 굉장히 <laughs> 가벼워요. 가볍고 이렇게 보면 다 비칠 정도로, 예, 얇은 가디건이에요. 근데 이 롱 가디건을 위에 하나 딱 겹쳐서 입어주면 따뜻하거든요. 안에 한, 한 벌 입었죠? 그리고 위에 입었죠? 지금 세 겹으로 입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세 겹으로 입어도 솔직히 말해서 자켓 하나 입은 것보다 더 가벼워요. 더 따뜻하고. 그리고 이렇게 입었는데 지금 막 열이 나거든요. 너무 따뜻해서. 그리고 패셔너블하지 않나요? 스타일리시하지 않나요? 예, 이렇게 편하면서도 예쁘잖아요. 입었을 때. 그쵸? 현지에 도착했을 때 날씨가 급변해서 또 많이 추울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럴 때는 요 트렌치 코트를 또 껴입으면 돼요. 제가 한번 껴입어 볼게요. <laughs> 지금 롱 가디건 위에다가 트렌치 코트를 또 입어 볼게요. 예, 이 트렌치 코트도 가벼워요. 신축성이 있어서 지금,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예, 입었는데도 하나도 조이지 않아요. 예, 하나도 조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 이제 트렌치 코트 같은 경우는 두꺼운 천이라서 예, 주름으로 된 건데 굉장히 따뜻해요. 솔직히 이렇게 네 겹을 <laughs> 겹쳐 입으면 <laughs> 초겨울 날씨도 끄떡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껴입고 있다가 현지에 도착했을 때 날씨가 이제 더우면 하나씩 벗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아, 요즘은 이제 지구온난화로 솔직히 봄 날씨라고 해도 가을, 겨울 날씨가 될 때도 있고, 여름이라고 갔는데도 예, 봄, 가을 날씨가 될 수도 있고 기상변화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온도를 체크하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현지에 갔을 때 날씨가 많이 격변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얇은 옷으로 이렇게 껴입었다가 또 하나하나씩 벗었다가 이렇게 체온 조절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예, 더우면 트렌치코트 하나 벗고, 또 조금 더 더우면 또 롱 가디건 하나 벗고 <laughs> 이렇게 하나씩 벗으면 되잖아요. 예, 그렇게 하고 솔직히 사진 찍을 때도 예, 요렇게 해서 사진 찍으면 스카프 같은 거 하나 딱 해주면 사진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스카프 한번 해볼게요. 아, 요렇게 해서 조금 밋밋하다 할 때는 요런 또 주름으로 된 스카프 같은 걸로 코디를 해주면 얼마든지 사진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 예쁘기 변화무쌍한 현지 날씨에 적응하기 위해서 입을 수 있는, 음, 옷은 이제 이 주름 옷이 최고인 것 같아요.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하면서 체온 조절해 주니까 중년 시니어분들에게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 옷은 이제 가벼워야 돼요. 무조건 가볍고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좋아야 되고 무겁지 않고. 그리고 이 주름 옷은 아까 제가 가방 보여드렸듯이 오늘 제가 입은 옷 조그마한 가방에 들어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행 갈 때 이렇게, 어, 가방에 넣어도 정말 이렇게 부피가 작아요. 그렇지만 다양하게 코디할 수 있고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기내에서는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가 발이 시렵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목이 긴 양말을 하나 넣어가면 돼요. 아까 제가 가방에서 꺼냈던 목이 긴 강, 아, 긴 양말 <laughs> 요거 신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공항, 아, 기내 안에서 이런 슬리퍼 같은 거 신으면 되잖아요. 요 목이 긴 양말 같은 경우는 약간 컬러풀한 게 좋아요. 제가 이제 그냥 주름 옷은 약간 화려하게 입는 게 좋거든요. 제가 기본 아이템을 예, 검정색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원피스에 초록색이 들어가 있길래 제가 요 양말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기내에서 요거 딱 신고 있으면 <laughs> 굉장히 따뜻해요. 기내에 있을 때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신고 있으면 굉장히 따뜻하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 검정 바지 밑에다가 예, 평상시 때는 그렇게 안 입지만 여행 가면 이렇게 약간 컬러풀한 양말을 신어주면 사진 찍었을 때 예쁘게 나오거든요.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하고 패셔너블해 보이지 않나요? 예, 요렇게 예, 보온도 되고 현지에 내렸을 때는 사진 찍었을 때도 예쁘게 나오고. 예, 그리고 필수 아이템이 있어요. 기내에서. 그게 뭐냐면 공항 패션룩의 완성. <laughs> 검정색 마스크예요. 솔직히 기내에 가면 어, 공기가 굉장히 탁하고 먼지가 많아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럴 때 어, 미세먼지 마스크는 숨쉬기가 너무 곤란하기 때문에 이런 검정색 마스크인데요. 저는 여자용 말고 남자용을 사요. 그러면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러면 요거 기내에서 딱 착용하고 있으면 <laughs> 먼지도 안 들어오고, 그리고 잠잘 때 이렇게 딱 하면 얼굴의 삼분의 일을 가려주잖아요. 그러니까 피부에 먼지도 안 먹고, 그리고 <laughs> 얼굴을 가려주니까 이렇게 눈 감고 자고 있어도 이렇게 잘 때 <laughs> 혹시 입을 벌린다든지 보기 싫은 얼굴도 가려주고 너무너무 좋죠. 저는 이거 꼭 가지고 가거든요. 저는 이렇게 쓰고 있다가 목이 조금 예, 칼칼하고 그러면 싹 내려서 이렇게 예, 목에 딱 하고 있어요. 그러면 목이 되게 따뜻해요. <laughs> 보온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마스크 꼭 들고 갑니다. 도착했거든요. 제가 이제 나갈 때 패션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날씨가 덥다고 해서 제가 이제 원피스 벗었고요. 요렇게 딱 입고 스카프를 할 거예요. 예, 스카프로 포인트를 딱 준 다음에 패션의 완성은 역시 선글라스와 모자죠. 그래서 선글라스도 끼고 모자도 써보겠습니다. <laughs> 자, 괜찮나요? 자, 오늘은 제가 어, 주름옷으로 예, 공항 패션룩을 완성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예, 영상을 다 보고 나니까 주름옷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어, 중년 시니어 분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옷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 가실 때 이렇게 주름옷으로 어, 공항 패션룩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